안녕하세요. 저 보험왕 라이브 생방송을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요, 가성비쩌는 DB수술비보험. 네, 다들 아실 거예요. DB수술비보험이 워낙 수술비가 좋고 또 인지도가 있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근데 금요일까지, 네, 12월 30일까지가 판매가 아니고요. 정말 아쉽게도 언제까지요? 내일이죠. 내일까지 심사를 넣어야 가입이 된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저 보험왕이 이제 밖에 나가서 외부에도 활동을 많이 하는데요. 저 보험왕 오면 어떤 분들이 반갑습니다. 이 제스처를 똑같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제가 좀 쑥스럽기도 하고 좀 웃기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저 보험왕 트렌드를 따라한다는 건 제가 살짝 좀, 예, 유명하다고, 네, 너무 자뻑 아니냐고요. <laughs> 네. 어쨌든 간에 반갑고요. 저 보험왕 오늘도 12월 29일, 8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연락 왔어요. 근데 단 이틀밖에 남지 않았지만 긴급 뉴스예요. 뭐냐면 DB 수술비 보험, DB 손해보험이 내일까지 심사를 가능하고요. 내일까지 underwriter 심사를 받고 내일까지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12월 30일 말일에도 가입은 가능하지만 무심사, 고지권 없던가 아니면은 이미 심사를 받아놓은 사람들만 말일날 12월 30일날 금요일까지 가입이 되고요. 내일까지는 심사가 마감이기 때문에 병력 있던가 병력 없는데 병원에 가서 뭐 아니면 실손보험 청구하신 분들은 내일까지만 가입이 된다는 점. 이거 엄청난 속보입니다. 다른 보험사들은 12월 30일 금요일 6시까지 판매가 되지만 DB손해보험은 내일 목요일까지만 가입이 된다는 겁니다. 자, 사관님 안녕하세요. DB수술비보험 가입했어요. 저렴하게 355 상품이라고 이걸 권유해 주시더라고요. 맞아요. 일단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 드디어 수술비보험 가입했네요. Thank you입니다. 보험왕님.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저 보험왕 믿고 맡겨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 가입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릴게요. 자, 체리사랑님 안녕하세요. 하도 난리 쳐서 크라운, 인레일, 레진 가입했습니다. 40대 중반 보험료 진짜 저렴하게 나오더라고요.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자, 김하나님도 보험왕님 부담보 없이 355 부담보 잡고 건강체 어떻게 하는 게 답일까요? 이거는 정말 어려워요. 짜장면이 좋아, 짬뽕이 좋아, 그것이 문제로다, 이런 건데요. 일단은 가족력이나 병력사항이 있다. 그리고 용종 같은 거는 한번 제거하면 5년 부담보가 나와요. 표준형은. 근데 유병자는 제거해도 바로 다음에 다시 올챙이가 나와서 제거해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부담보가 없는 그리고 면책기간이 없는 그런 유병자 보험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저 보험왕이라면 개인적으로는 표준형 말고 355 저렴하게 나오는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해서 다음에 또 똑같은 부위에 수술을 했다 할지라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간편 3호 유병자 보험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건우님, DB 수술비가 올해까지만 좋은 거죠? 맞아요. 내년부터는 모든 보험회사가 다 축소가 된다. 어떻게 축소가 되냐고요? 종수술비가 매회가 1년에 한 번으로 바뀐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곰돌이 푸님, DB는 내일까지예요? 20일 전보다 더 안 좋아진 거죠? 약간 4종에, 그전에 4종이 500만원 넣어도 됐지만 지금 4종은 1000만원 넣어야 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소폭 인상이 됐어요. 물론 4종 받으면 1000만원 나오기 때문에 보장 내용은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쉽게도 심사가 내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아빠님, 요즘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입에 단내가 나네요. 그래서 목이 금방 건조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현재 아빠님, 왜 수술비보험 가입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실손보험과 연관해서요. 네, 설명드릴게요. 제임스님, 안녕하세요. 보험왕님, 라이나 종수술비도 내년부터 연간 1회인가요? 모든 보험사가 연간 1회로 바뀝니다. 자, 일단은 수술비 보험이 왜 좋냐면요. 일단은 실손보험, 일단은 암뇌심 3대 진단금은 최초 1회만 받고 없어지잖아요. 물론 요즘에 산정특례도 있긴 하지만 거의 예전 보험은 최초 1회만 받고 없어지는 거죠. 하지만 수술비 보험은 회당 지급이 가능하고요. 보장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일단은 3대 진단비는 암뇌 10만 되지만 수술비는 자잘한 발바닥 티눈서부터 중대 뇌혈관, 심혈관, 스텐트 삽입술, 암 수술비까지 모두 다 회당 받을 수 있다 보니까 매우 가성비 대비 괜찮고요. 3대 진단비보다 보험료가 더 저렴해요. 그 실손보험은 병원비가 보장이 가능하지만 요즘에 1세대, 2세대, 3세대 가입자분들이 가파르게 보험료가 인상이 되다 보니까 보험료가 정말 많이 인상됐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지금보다 나중에 보험료가 더 많이 인상이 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4세대 실손보험 전환해서 1세대, 2세대 가입자분들이 10만원 납입한 사람들이 2만원, 3만원밖에 납입을 안 하잖아요. 나머지 차익은 수술비 보험으로 가입을 하면 우리가 통원치료는 실손보험이 25만원까지잖아요. 근데 1, 200짜리 수술비를 했어. 어떻게 되죠? 입원을 또 안 시켜준대. 그러면은 25만원만 실손보험 내고 나머지는 본인 부담금을 납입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수술비 보험 있으면 몇백만 원 나오기 때문에 병원비 충당이 가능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입원 시에도 실손보험 4세대가 급여는 80%, 비급여는 70% 보장이 되잖아요. 본인 부담금이 어쨌든 간에 20%, 30% 납입을 해야 되는데 수술비 보험 알차게 가성비 좋은 거 하나 가입을 하면 나중에 수술비 보험으로 몇백만 원 나오면 본인 부담금 없이 병원비를 충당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보험왕이 계속 계속 사골곰탕 우려먹듯이 반복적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수술비 보험이 좋다고 정말 몇천 번 말씀드렸어요. 지금까지 수술비 보험 가입 안 한 사람들은 저 보험왕한테 진짜 후회하실 겁니다. 나중에 진짜 후회하실 겁니다. 예. 자, 수정님, 월말에도 보험 바뀌는 부분이 많아서 보험왕이 엄청 힘드시겠네요. 힘내세요. 화이팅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님도 저 보험왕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리는데 꼼꼼히 다 보시고 조회수가 1000명 넘어가고 2000명 넘어가고 많은 분들이 정말 저 보험왕 끝까지. 하지만 우리는 의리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네, 구독, 좋아요 꼭꼭 해주셔야 돼요. 주변에 많이 널리 알려주셔야 돼요. 우리는 친구 아이가 친구. 네. 중간에 또 구독 포기하거나 취소하시면 안 돼요. 우리 의리입니다. 의리, 의리. 네. 연세 사랑꾼님, 한화랑 DB랑 차이 많이 나나요? 별로 차이 안 나요. 근데 연기 조건은 한화가 중환자 입원일당 이것만 내면 되니까 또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게 가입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어떻게 공문이 나왔는지 저 보험왕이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지금 DB손해보험에서 지금 설계사분들 단톡 또 단체 문자를 보냈어요. 12월 장기 신계약 심사 일정 전 상품 12월 1일 12월 청약서 1월에는 확정 불가게 11월 달에는 청약서를 못 쓴다는 거죠. 연말 이슈로 인해 장기 심사 일정 안내드립니다. 지금 문의가 폭주하고 있으니까 DB는 메리츠처럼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말라 6시 7시까지 정말 끝까지 우려먹고 끝까지 가입을 시키는데 이게 조기 마감하는 적은 거의 없다는 거죠. 그만큼 심사가 밀려있고 정말 수술비 진단비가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연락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항목별 심사 일정이에요. 인보험이죠. 핫라인 심사 29일 내일까지 심사를 본다는 거예요. 적부도 내일까지, 방문 진단은 26일날. 방문 진단 다들 아실 거예요. 연세가 드신 실손보험 가입자분들 일단은 방문 진단에서 간호사가 혈압이나 뭐 그 피검사 하는데요. 방문 진단은 이번 주 월락 심사 마감이 됐고요. 그 적부나 그리고 인보험 underwriter 심사가 29일까지다. 자, 30일에는 자동 승인권 외에 심사 진행이 불가하오니 마감 활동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저희 다 단체 문자가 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심사가 내일까지 본다는 거고요. 모레 금요일날 심사가 난 건들은 가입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심사는 목요일까지, 내일까지만 본다. 그래서 DB는 그동안 즐거웠다. 내일까지 심사가 보니까 내일까지 연락 주신 분들은 어쨌든 간에 가입을 할 수가 있다. 금요일은 고지건 없던가 무심사 아니면 그 전에 심사 받았는데 결과만 가입이 된다고 통보받은 사람들만 가입이 된다는 겁니다. 네. 자, 원피루피님, 내일까지 가입이 되어야 하네요. 하나는 금요일도 가능한 거죠? 맞아요. 금요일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저 보험왕이 추천하는 D사가 왜 장점이 있는지 그전에도 매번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내용 설명드린 내용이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반값 1호종 수술비와 매회 지급 질병수술비 내년에는 이어가기 쉽지 않을 듯. 워낙 손해율이 높다 보니까, 그리고 보험료도 매우 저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DB손해보험이 내년부터는 매회가 없어지고, 질병수술비가 매회가 없어지는 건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 조기 마감 그리고 4종의 보험료가 인상이 되는 건 벌써 좀 다들 아는 내용들이에요. 이러한 부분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자, 일단은 보험료가 너무 저렴한 건 다들 아실 거예요. DB손해보험이. 네, 그래서 일단은 보험료가 정말 저렴하고요. 일단은 그 보험료도 저렴하지만 보험은 지금 또 정말 좋아요. 그리고 특히 질병수술비가 매회 반복적으로 임시출사 요실금 제한적인 치해, 그리고 종수술비도 5종이 워낙 저렴했죠. 요런 부분들이 매우 큰 장점이 있다. 네. 그리고 일단은 보장 범위도 넓지만 특히 MD 수술비가 매우 좋아요. 저 보험왕이 질병수술비와 그다음 종수술비만 설명해 드렸는데 매회 MD 수술비도 매우 큰 장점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비교해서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일단 인상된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실손보험으로 커버가 안 돼요. 왜냐? 실손보험으로 커버가 안 되는 이유가 일단은 통원시는 25만원까지만 되지만 값비싼 통원으로 수술을 했다, 시술을 했다. 통원비가 25만원 한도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본인 부담금으로 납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무조건. 다들 아시겠지만. 하지만 내년부터는 어떻게 돼요? 일단은 수술비 보험을 알차게 가입을 하다 보면 나중에 당일날 수술을 했든 아니면 입원해서 4세대 실손을 전환했든 아니면 본인 부담금이 드는 부분들이 수술비 보험으로 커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많은 사람들 수술비 보험 요즘에는 한 개 또 가입 안 해요. 기본적으로 수술비 보험 누구나 다 가입이 되어 있어. 한 개도 아니고 두세 개 정도, 세네 개 중복해서 가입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한 개를 가성비 좋게 발 담그시고 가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러 개 가입을 저와 같이 일단은 여러 개 중복해서 가입을 하셔도 그리 나쁘진 않다는 겁니다. 실손보험 있으니까 괜찮아. 절대 괜찮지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수술비 보험 알차게 가성비 좋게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왔죠? 실손보험은 단점은 갱신형으로 평생 납입을 해야 돼요. 보험료가 아주 가파르게 인상이 돼요. 네, 그리고 1세대 가입했다가 보험료가 정말 지금 많이 올랐어요. 10년 전에 2만원 납입한 사람들이 지금 10만원 납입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 10만원. 10만원이요. 근데 4세대로 전환하면 보험료가 2만원 다시 내려가고요. 그럼 8만원 일단은 보험료가 내려가잖아요. 그 수술비 보험으로 일단은 비급여 자부담 커지기 때문에 이 모든 건 수술비 보험으로 커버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갱신형이 아니에요. 딱 20년만 납입하고 90세나 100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비갱신형. 그 정액 보장이죠. 그래서 병원비에 실제 손해본 만큼 보장이 되는 실손보험이 아니고 내가 가입 금액 딱딱딱 가입 금액만큼 일단은 지급이 되는 정액 보상. 네 번째는 일정 기간 납입 후에 평생, 그러니까 20년 나 90세 만기로 이런 식으로 가입을 해도 매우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질병수술비. 일단은 질병수술비 DB는 50만원, 하지만 메리츠는 100만원 돼요. 하지만 여기 보면 다 면책에서 가입금액이 크면 뭐예요? 다 보장을 못 받는데. 하지만 DB는 가입금액이 50만원이지만 1년 내 재수술, 백내장, 대장 용종, 제왕절개, 치핵, 요실금, 체외충격파 다 보장되잖아요. 오늘 아까 점심때 임신한 산모가 오늘 저 DB 걸 가입을 했어요. 왜? 질병수술비에서 가입한 산모도 나중에 제왕절개했다. 그럼 여기서 젊은 사람이니까 50만원 보장 받고요. 그 2종에서 50만원 받고요. 합의 100만원 받을 수가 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제왕절개는 1종이죠. 20만원. 합의 70만원. 요렇게 보험금 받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수술비 보험 없으면 지금이라도 가입하면 나중에 면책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요즘에 또 제왕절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가입하고 제왕절개 질병수술비와 그 다음에 종수술비 1종에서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술했다 하면 3명 중 2명은 다빈도, 국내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 백내장, 디스크, 치핵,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제왕절개, 치핵, 담낭 이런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D사가 아무래도 큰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 자, 머스크님, DB가 보험금 지급 잘 해주나요? 예, 잘 해주고 있는 편이에요. 야크라님, 수술비 보험, 실손보험 고민 중이에요. 당뇨약 복용 중인데 수술비로 가야 될까요? 네, 실손보험은 간편, 유병자보험밖에 가입이 안 되고요. 보험료 좀 비싸요. 보장 내용은 그게 많이 좋지 않고요. 수술비도 역시 355 저렴한, 유병자나 간편 중에 가장 저렴한 355 보험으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DB손해보험은 내일까지다 보니까 내일까지 심사 놓고 가입이 됩니다. 또 오늘 저녁 저 지금 진돗개 3 발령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 DB손해보험 수술비 아니면 하나 가성비 수술비 보험 오늘 내일 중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가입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운전자 보험 자부상 축소, 수술비 보험 보장 축소 매회에서 연간 1회로, 또 하나 농협 치아보험 축소, 어린이보험 한화 21% 할인 축소, 여러가지 이슈사항이 있다 보니까 그 전에 좋은 시기 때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아직까지 수술비 보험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꼭꼭 연락 주시면 순차적으로 가입을 진행을 시켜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